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합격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벌써 시험 본 지 2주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합격자 발표 날까지 책상에 있는 책 한번 펴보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. 시험이 끝나면 잠시 쉬고 싶지만 사실 지금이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. 2주 전 응시한 시험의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부족했던 부분을 기록하고 다시 책을 펼쳐보세요. 기술사 시험 공부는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. 짧게라도 지속하시는 분들이 결국 합격의 문을 열게 됩니다. 혹시 방향을 다시 잡기 어려우시다면 검증된 자료나 온라인 강의를 활용하여 공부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시청자분들의 노력은 반드시 좋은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지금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합격으로 이어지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